오늘 포스코 그룹주들 전반적으로 강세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해당 관련해서 포스코홀딩스 종목은 제가 끝까지 추적 관찰하면서 좀 내용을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어쨌든 뉴스를 먼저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차전지 실적 괜찮을까? 포스코홀딩스로 쏠리는 눈, 이래서 포스코홀딩스 올해 56% 상승을 하면서 코스피 상승률을 좀 압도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 그리고 또 철강 대표주 아닌 2차전지 소재주로 또 탈바꿈, 이래서 부각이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2분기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해서 43% 정도 감소 전망 속에도 움직임을 좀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의 뉴스가 좀 나와줬던 그런 상황이고요. 이미 다 아는 내용입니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실적 관련해서 부진, 감소 전망 이런 거에서 또 흔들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런 거는 그냥 거의 그냥 한번 쓱 읽어보시고 그냥 넘어가시면 되시는 부분이고요. 포스코홀딩스 쉬어가는 철강과 출발하는 신사업, 그러니까 체질 개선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기업이요. 네, 사업 재편, 체질 개선 이런 쪽으로 진행을 하면은 점진적으로 등락은 있습니다. 항상 상승할 때도 등락은 있는데 엄청난 시세 분출을 일으킵니다. 야금야금 올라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일단은 체크를 해서 나중에 많이 올랐을 때는요, 정말 많이 올랐을 때, 아, 내가 왜 그때 안 샀을까 라는 후회가 드실 수밖에 없는데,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해당 포스코 그룹주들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그 종목들이고, 또 하나 에코프로도 시가총액이 25조, 26조 이 정도 진행이 되는데, 포스코 홀딩스 37조밖에 안 됩니다. 말이 안 되는 수치고요. 에코프로로 몰렸던 수급도 결국에는 다시 이쪽으로 또 분위기를 띄어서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수급을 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일단은 외국인은 일단은 상승해서 물량을 좀 빼고 있는 차익 실현 일부 하면서 진행을 한 부분이고요. 기관은 매수 매도 반복이 되면서 롤링을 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외국인 가집게 한 44,000주 매도가 찍히고 있고, 기관도 보시면 연기금에서 한 2,000주 매도 좀 찍혀주고 있는 상황인데, 종가 마감 부근에서 일단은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큰 비중도 아니고요.
큰 부담이 있는 그런 물량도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튼 수급, 오늘 뭐 장 초반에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급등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고, 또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상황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뭐 수급 창구도 보시면 NH투자증권 뭐 이런 쪽에서 계속적으로 점진적으로 좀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다만 뭐 신한투자 이런 쪽에서는 일부 매도가 계속적으로 점진적으로 좀 나와주면서 수급 공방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장 초반에 프로그램 물량이 좀 들어왔다가 지금은 일단은 차익 실현 어느 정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보시면은 기간 수급을 보면은 예전에 이렇게 바닥을 쳤다가 상승 흐름이 나올 때 주가가 또 한 번씩 레벨업을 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팔았다가 다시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 돌파를 강하게 했고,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다가 또 되돌림이 있고 이 돌파짜리 전후 정도에서 또 등락을 이어가다 매물 소화하고 또 슈팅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도 있습니다. 다만 장기 추세에서는 훼손시키지 않으면서 계속적으로 추세 우상향 기조를 좀 이어갈 수 있다라고 일단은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장기 포지션 물량은 계속적으로 홀딩해서 무조건 진행을 하시되, 이 물량 가져가시되 나머지 물량으로요. 나머지 물량으로, 이 물량으로 이 박스 상승 추세단에서 저항 라인에 부딪히기 전에 일단 부딪혔을 때 차익 실현해서 또 저항 하단, 지지라인 하단에 오면은 또 물량을 늘려서 또 마찬가지로 저항 라인 오면은 또 매도, 이런 식의 복리 투자 반복을 진행을 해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벌면은 또 장기 물량 또 매집 추가 비중 확대, 이런 식으로 진행을 계속 하셔야지 그냥 들고 가시는 것보다 월등히 추가적인 알파 수익을 구가할 수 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그래서 계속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해당 관련 장전에 그 다음에 거시적인 틀에 시나리오 전략 이런 부분을 좀 준비를 많이 해놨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포스코홀딩스 톡방도 좀 운영을 하면서 중요 정보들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부분, 포스코홀딩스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장기적인 전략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매일 일단은 어떻게 오늘 중요 맥점이 진행이 되는지, 이런 부분을 좀 명확하게 좀 아침마다, 장 전에 이런 부분을 좀 카톡방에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은, 아무리 좋은 종목, 그냥 끌고 가서 수익이 날 수도 있겠지만 미세 대응 전략 이런 부분을 조금만 더 추가한다고 하면은요, 장기 물량을 더 많이 가져갈 수도 있고, 그리고 수익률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참고하시라고 좀 강조드리고 있고요. 해당 자료 또 그리고 카톡방, 입장 안내 간단합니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좀 눌러주시고, 포스코홀딩스라고 해서 톡방에 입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포스코, 영문으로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포스코라고 해서 그 카톡방이니까 포스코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나는 그냥 톡방은 안 들어가고 이 자료만 매일매일 아침에 시나리오 대응 전략만 좀 받아볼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포스코라고 적고 그 뒤에 자료라고 일단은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순차적으로 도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꼭 참고를 하셔서 수익을 남들 조금 벌 때 더 많은 수익을 좀 구가해서 안정적으로 좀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포스코 종목은요, 예전에도 시가총액 2위까지도 했던 종목입니다. 네, 이런 종목인데 업종별로도 순환이 되고요. 네, 순환, 섹터별로 순환이 됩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시총 1위지만 예전에는 한전이라는 한국전력 있죠. 지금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 시가총액 1위 했던 시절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옥신각신 하면서 이렇게 순환이 되는데, 지금 포스코 보시면은 예전에 이때 시가총액 2위까지 올라섰던 그런 상황인데, 이거보다도 더 훨씬, 올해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70만원 정도, 하반기 때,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 안에는 당연히 70만원은 그냥 터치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 예전의 영광을 되돌릴 수 있고, 예전에 이 말씀을 드렸다시피 굴뚝산업 뭐 이런 철강 그런 관련으로만 해서도 70만 원이 갔는데요. 지금 신사업이 붙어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밖에 안 간다? 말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을 해서 1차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해당 구간 당연히 try하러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요. 최종 목표가는 3년 정도 뭐 어느 정도 좀 길게 끌고 가면은 400만 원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이 부분을 좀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종목은 추세, 패턴, 그리고 지지 저항 이런 부분 알고, 그리고 수급, 그 다음에 또 하나 부가적인 부분은 시장 매크로 환경을 좀 더 첨부해서 이런 변동성이 있었을 때 남들 다 무서워해서 팔 때 비중을 또 늘리고 이런 식의 그 알파 전략을 좀 진행을 하면은 강한 흐름 또 이어지면은 또 그만큼의 많은 수익을 또 거둘 수 있는 몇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조금 더 추가해서 진행해 보시다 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대기업이 체질 개선하고 또 시장에서 부각이 받으면은요, 미친 상승이 나옵니다. 미친 상승이. 연도별로 뭐 보시면은 이때 연도별로 보시면은 그냥 계속 우상향입니다. 대신에 이렇게 등락이 있겠죠, 당연히. 네, 어쨌든 이런 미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 다시 한번 또 예전의 영광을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그룹주다라고 일단 봐주시면 되시고, 이런 상황에 맞게끔, 전략에 맞게끔 잘 대응을 하시면 되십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주주방, 실시간 대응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렵게 생각하고 진행을 하지 마시고요. 이 공유방 안에 들어오셔서 서로 소통하고 또 대화 나누고 정보도 공유하면서 대응 전략도 가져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은 또 편안하게 흔들리지 않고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방에 뭐 입장이 안 된다고 하시더라도 매일 아침 장전에 8시 반에 일단 일괄적으로 자료를 좀 발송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 많은 수익을 보시는 이런 상황, 그리고 쉽게 좀 편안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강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꼭 참고를 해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포스코 뭐 자료만 받으실 분은 자료, 또 방에 입장을 하실 분들은 포스코 방 이렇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아무튼 이제 시작입니다. 등락을 한다고 해서 쫄 필요 전혀 없고요. 일단은 물량, 장기 물량 가져가고 나머지 비중으로 해서 트레이딩 전략을 좀 진행을 하면은 아무튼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추적 관찰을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